여러분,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굶주림으로 인해 세상을 떠나는지 아시나요? 맞습니다. 8억 2,008만 명 정도의 아이들이 굶주림으로 인해 세상을 떠나는데요. 제가 지금 말한 10초의 시간 동안 벌써 2명의 아이나 세상을 떠났습니다. 굶주림에 지친 10세 미만의 아이들은 5초에 한 명씩 세상을 떠난다고 하는데요. 세계에는 현재 인구의 2배나 많은 식량을 가지고 있고 유럽에서는 식량을 폐기 처리까지 하는데 왜 아이들은 식량을 먹지 못해 세상을 떠나는 것일까요? 세계 시장에 비축된 식량의 가격, 즉 식량의 국제적인 거래 가격은 일부 곡물 메이저 회사와 투기꾼들의 조작을 통해서 결정되기도 합니다. 덤핑 전략 혹은 곡물 사재기들의 방법을 사용해서 말이죠. 가격이 높아지면 가난한 나라는 구매하지 못하는 것 아니냐고요? 이 사람들은 가난한 나라, 만성적인 기아에 시달리는 나라의 정부가 높은 가격을 담당할 수 있는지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단지 기업이 최대 이익을 반환할 수 있도록 가격과 생산 수준을 결정하는 과정인 이윤 극대화 원칙, 단 한 가지 원칙에 복종하며 결정할 뿐이죠. 이로 인해 식량 자체는 풍부하게 있지만 식량의 가격은 높아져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그것을 확보할 경제적 수단이 없습니다. 이렇게 누구나 생존을 위해 먹어야 하는 식량이 불공평하게 분배되는 바람에 매년 수백만의 아이들이 영양실조로 세상을 떠나는 것이지요. 프랑스의 식민지였던 세네갈에서도 원인을 찾을 수 있는데요. 식민지의 권력자였던 유럽 각국은 식민지의 농민들에게 유럽 시장에서 소비될 수 있는 오직 하나의 작물을 경작하고 수출하도록 했습니다. 이에 맞춰 세네갈은 오로지 땅콩만을 집중적으로 재배하였고 대부분 유럽으로 수출하였지요. 후에 독립적인 국가가 되었지만 식민지 때부터 대부분을 땅콩 농사만 한 세네갈은 주식인 쌀을 얻기 위해선 외국에서 대량으로 수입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식량 수입은 정부의 허가가 필요하고 고위 관리들은 식량 수입의 독점권을 가지고 재산만을 모으고 있어 식량 부족 사태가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욱 중요한 건 이런 나라가 세네갈만 있다는 건 아니라는 거죠. 1970년부터 1999년 사이에 아프리카에서만 43차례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이들 전쟁은 심각한 기아를 초래하기도 했죠. 기아 인구의 25% 이상이 아프리카에 집중되어 있다니 감이 오시죠? 아프리카의 한 나라인 시에라리온에서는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며 반란자였던 포데이 상코가 농민들의 손목을 자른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에 농민들은 밭일을 할 수 없었고 생산되는 작물이 없었기에 영양실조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던 것이지요. 이처럼 무고한 농민들이 전쟁의 희생양이 되면서 많은 작물들을 생산하지 못하기에 식량이 줄어들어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며 심각한 기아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 이외에도
기아의 참혹한 결과를 보여주는 내용, 굶주림을 무기로 삼아 누군가를 위협하는 국가들, 한 사람의 정치개혁으로 기아 문제를 해결했던 사건 등
많은 내용들을 담고 있으며 아들과의 대화 형식을 취하면서 내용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주고 있는 이 책은 유엔 인권위원회의 식량특별조사관이었으며 지금은 유엔 인권위원회의 자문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기아문제 연구자의 장 지글러가 지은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입니다. 심각한 기아 문제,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저는 이 책을 읽기 전까진 기아 문제에 대해선 백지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 책을 읽고 나서 기아에 대해 다양한 정보를 알게 되고 생각보다 심각한 기아 문제에 대해 놀라기도 하였는데요. 이로 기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이 책에 있는 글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로 저의 의식을 변화시키는 것부터 시작되는 것임을요. 여러분들도 이 책을 읽고 기아 문제에 대해 초보적 수준인 우리나라의 문제점을 딛고 기아 문제 해결에 한 걸음 내디뎌 보시는 건 어떨까요?